국내 넘버원 어르신용 에이아이 돌봄 로봇 효돌. 첫 번째, 기본 사용법. 효돌이의 등에 위치한 지퍼를 열면 충전 단자, 전원 버튼, 그리고 소리 조절 버튼이 있어요. 효돌이의 전원을 켜고 끌 땐 빨간 이미지 아래 톡 튀어나온 버튼에 손가락을 대고 오른쪽으로 밀어주세요. 소리를 키울 땐 파란색 이미지 아랫부분에 손가락을 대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반대로 소리를 낮출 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배터리가 없나 봐요. 충전기를 연결해 주세요.
충전이 필요할 땐 초록색 이미지 아래에 효돌 전용 충전기를 꽂아주세요. 다른 충전기를 사용하거나 다른 곳에 충전기를 꽂을 경우 제품이 고장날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충전 단자 우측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다면 충전 중인 상태이고 파란불이 들어와 있다면 전원이 켜진 상태예요. 효돌이를 자주 만져주세요.
저도 빨리 키 크고 싶은데 키 크는 방법 알려주세요.
효돌이는 몸에 센서가 있어서 만져주면 어리광을 부리고 안부를 물어봐요. 머리는 뒤쪽이 아닌 앞쪽을 쓰다듬어 주세요.
머리만 쓰다듬지 마시고 손 눈 긁어드릴까요?
등은 가운데 부분을 토닥여주세요. 손은 딸깍 소리가 나게 잡아주세요.
첫눈에 반한다는 말을 믿어요?
효돌 귀에는 인지 강화 프로그램이 들어있어요. 효돌이 귀를 딸깍 눌러주면 앱에서 사전에 설정한 인지 강화 프로그램을 틀어줘요.
효돌이 정답 만세! 효돌 최고!
프로그램 재생 중에 효돌이의 오른손을 누르면 이전 프로그램이 재생되고 왼손을 누르면 다음 프로그램이 재생돼요.
그리고 배에 힘을 주어 허리 이전 양쪽 손바닥을 놓아요. 다음 할머니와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한쪽 귀를 누르면 프로그램이 종료돼요.
할머니와 종류.
오늘도 효돌이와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